예, 안녕하십니까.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사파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 물건 소개입니다. 대지는 약 79평, 건물은 107평, 매매가는 6억 8천입니다. 보증금을 뺀 실인수금은 3억 1250만원이고요. 3층 주택입니다. 반지하 1층, 지상 2층 되어 있습니다. 반지하는 지금 25평이고 1층은 주인채 방 3개, 바깥에 방 하나, 2층에 방 2개, 방 2개 구조입니다. 1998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 방향은 지금 거실 기준으로 남향주택입니다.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3억 6,750만원이 들어있고 월세가 35만원 나오는데요. 지금 1층에 주인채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그래서 이 세입자 거주 중인 부분이 빠져버리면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월세가 35만 원이 나옵니다. 1층 세입자는 내년 2024년 5월 만기이기 때문에 2024년 5월 달에 이사를 나가게 됩니다. 내년 5월 달까지는 전세 안고 매매입니다. 좀 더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